꼬나, 아빠가 실수로 일 층에 가야 되는데 지하 일 층 가서 주차장 갔다 왔어. <laughs> 같이 가자. 아, 추워. 이거? <laughs> 냄새 맡고. 자, 아빠 줄을 좀 풀어줄게. 아, 그렇지, 그렇지. 잠깐만, 이게, 어, 왜 작동이 안 되지? 잠깐 있어봐. 기다려. 자, 출발! 출발은 또 기똥차게 알아들어요, 우리 꼬니. <laughs> 꼬나, 아유, 나오자마자 쉬하고, 응? 어우, 춥다. 꼬니, 누구 냄새야? 응? 누구 냄새인 것 같아? 꼬나. <laughs> 또 쉬하고, 아이고. <laughs> 아이고. 아유, 추워라. 아유. 꼬나. <laughs> 꼬니, 꼬니. <laughs> 아, 그래도 오늘 햇살은 좋네. 오늘이 이천십구 년, 아, 이천십팔 년 십이월 삼십일일 마지막 날이에요. 아, 우리 꼬니 원래 마지막 산책을 하는 거니? <laughs> 응? 내년에도 명랑하고, 응? 건강하고 예쁘게 살아라. 아, 여기에 무슨 나물인가 뭐를 말려 놓은 것 같아요. 음, 음, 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 거기 가면 안 돼. 누가 말려 놓은 거야. 아이고. 거나, 아, 이쪽으로 나갈 수 있는 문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은데. 거나, 일로 와. <laughs> 으, 들어, 들어, 들어. 그, 은가 누가 사놨다. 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 <laughs> 이쪽 바로 단지 앞에, 어, 큰 축구장이 있고, 어, 공원이 있어요. 운동시설이 잘 돼 있어요. 근데 이쪽으로 가려면 아파트 입구 쪽으로 나가서 삥 돌아서 <laughs> 가야 되는, 어, 곳이랍니다. 그래서, 어, 일로 나가는 구멍을 어디엔가 좀 뚫어주면 좋을 것 같은데 아쉽네요. <laughs> 이제, 어, 봄 되면 꼬니를 태우고 조금 거리가 있는 곳에도 쉽게 갈 수 있도록, 어, 전동 킥보드에 지금 안장을 지금 주문해 놨고요. 오늘 안장이 왔더라고요. 그거 설치해서, 어, 어, 꼬니를 그 뒤에 트레일러에 싣고 다닐 수 있도록 트레일러를 좀 알아보고 있어요. 그게 있으면 저쪽까지 뺑 돌아가는 것도 <laughs> 한 이, 삼 분이면 가겠죠. <laughs> 아, 아빠가 운동을 좀 많이 하면 좋은데 <laughs> 예, 그래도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. 아프고 난 뒤에 아, 정말 아, 이러다가 죽을 수 있겠구나. 아, 진짜 췌장, 급성 췌장염이었거든요. 아, 그 통증이란 게 상상 초월이에요. 병원에 있는 동안 계속, 어, 마약성 진통제를 맞고 그렇게 지냈거든요. 꼬나. <laughs> 꼬니 또 어디가? <laughs> 꼬나. 응, 꼬니 친구 온다. 꼬나, 꼬나. 일로, 일로, 일로. <laughs> 에이, 에이, 에이.
애긴가 보다.
<laughs> 꼬나.
가자.
에이, 에이.
아니, 저에게는 나 노견이라
아, 예.
이빨도 없어요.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아, 그렇구나.
이빨도 많이 빠져가지고.
아유, 몇 살이에요?
불편하지 마. 애기잖아.
<laughs>
뭐 아빠
꼬나, 꼬나, 이쪽으로 와봐. 꼬니, 꼬니. <laughs> 꼬니, 이쪽으로 와봐. 아, 꼬나. 아휴, 온 동네 다 다녀야 돼. 응? 빙글빙글 빙글빙글. <laughs> 한쪽 다리 들고 뭐, 너 뭐하냐, 너. 응? 꼬나. 아, 아빠 여기서 운동 좀 할까? <laughs> 꼬나. 응? 아, 아, 뭐 하는 거야? 좀 기다려. 응가 좀 치우자. 기다려. 아빠가 비닐을 두 개를 가져왔는데, 기다려봐. 어휴, 어휴, 추워라. 아, 잠깐만 있어봐. 꼬니 응가를 처리를 했습니다. <laughs> 아유, 산책을 나오는데 정말 중요한 이슈 중에 하나가 또, 어, 자기가 마음 편하게 응가를 할 수 있다라는 거겠죠. 꼬니 집에서도 배변을 잘 가리고 하지만, 어, 또 나오면 이렇게 또 칼같이 응가를 잘 합니다. <laughs> 우리 꼬니가 우리 집에 왔을 때 정말 적응을 어느 정도 했다 싶었었는데, 그때는 저런 행동을 못 했었거든요. 못 했는데, 아, 진짜 한 일 년을 더 지나고 부터 저런 뭐 쉬하고 나면, 응가하고 나면 발털기를 해가지고 자기 영역 표시도 하고, 어, 자존감을 이렇게 <laughs> 표현을 하는 그런 행동들을 하더라고요. 에, 얼마나 기특한지.
<laughs> 언니 또 이번엔 또 어디가? <laughs> 집은 여긴데. <laughs> 어, 집에 가는 거야? 응? 기본 패키지가 이십 분짜리 산책을 하는 걸 목표로 해요. 지금 녹화 버튼 눌렀는 게 십 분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아직 좀 시간이 남았네요. 아이고, 틈만 나면 지 찔끔찔끔 찔끔찔끔. 꼬나, 우리 저쪽으로 가서 아빠가 포켓몬고를 해야 되겠다. 단지 안에 포켓몬고 그 뭐죠? 그 뭐 이렇게 나오는데 그게 두 군데가 있어요. 거기에 <laughs> 초딩들하고 어, 자리를 장악하기 위해서 늘 경쟁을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아, 엄청 포켓몬고를 엄청 많이 키웠는데 어, 그 어떤 그 뭐죠? 자동, 자동, 자동 사냥하는 그런 걸 돌리다가 <laughs> 걸려가지고 계정 삭제가 몇 개가 됐어요. 그래서 어, 어, 이제 순수 노력으로 어, 키워, 다시 키우고 있는데 삼십사 레벨이에요. <laughs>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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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털기, 발털기, 아이고, 신났다, 신났다. <laughs> 아이고. 아, 아빠가 애들 계정 키워준다라는 어떤 핑계를 대면서 아빠가 게임을 좀 좋아하는 편이에요. <laughs> 그래서 올, 올 성탄절 선물도 애들 핑계대고 플레이스테이션 포 프로 <laughs> 최신, 최신 기종으로, 예, 구매를 해줬습니다. <laughs> 꼬나, 꼬나, 가자! 출발! 출발하면 막 뛰어요. <laughs> 아, 맞다. 아, 여기 와도 닌텐도, 아, 아니, 아니지. 포켓몬고를 할 수가 없네요. 이 핸드폰으로 녹화를 하고 있어서 핸드폰으로 해야 되는 거라서 할 수가 없네요. 저기, 저기 이상한 나라의 앨리스 조각인가요? 그 저쪽이 포켓몬고의 그거예요. 뭐, 뭐가 나오는 곳이에요. <laughs> 꼬나, 우리 일로 와봐. 꼬니, 꼬나, 꼬나, 일로 와봐. 꼬나, 일로 와봐. 이쪽 올라가 보자. 우리 일로 가보자. 일로, 일로. 꼬나, 이쪽으로 와봐. 자, 아빠가 줄을 짧게 잡고, 어, 오빠 애들 아무도 없을 때 우리, 우리도 한번 올라가 보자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점프. 그렇지. 어우, 여기는 꼬니가 갈 수 없는 곳이군요. 자, 아빠가 잡아줄게. 일로 와. 꼬니 일로 와. 꼬니가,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자, 우리 꼬니도. 자, 꼬니 어린이, 우리 게린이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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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아이쿠야, 됐다. 우리 꼬니도 여기 왔다. <laughs> 여기 놀이터에 우리 꼬니도 한번 와봤답니다. 자, 꼬니 여기 또 고난이도네. 응? 발이 막 갈 수가 없겠다, 우리 꼬니도. 그치? 이걸 어떻게 가야 될까? 꼬나, 연구 좀 해봐, 꼬니. 응? 여기는 비상 탈출, 아니야, 뭐야, 소방대원들이 급하게 출동해야 될 때 <laughs> 내려가는 곳이군요. 자, 우리 꼬니 다시 내려가자. 어이쿠, 후후후후후. 어이구, 자, 어이구, 여기 좀 미끄러울라. 어이구, 우다다다, 우다다다, 우다다다다. 자, 우리 꼬니 미끄럼틀 한번 탈까? 자, 자. <laughs> 아이고, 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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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꼬니 다리, 이 다리, 아이고, 다리가 어떻게 됐노? 아, 됐다. 꼬니 글로 갈 거야? 아유, 무서워, 쫄보. 어이구, 아이고, 우리 쫄보, 쫄보 꼬니. 자, 잠깐만, 줄 좀 풀자. 꼬니 기다려. 어, 됐다. 아유, 꼬니. <laughs> 음. 아빠랑 산책 나오니까 버라이어티 하지. 아유, 발털기, 발털기, 발털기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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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털기 하는 시-, 시간이 <laughs> 점점 늘어나네요. 와, 꼬나, 일로 와봐. 꼬나, 이쪽으로 와봐. 꼬니, 일로 오세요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겨울이라서 겨울이 물이 말랐네요. 아, 여기에요. <laughs> 여기 두, 둘째 오빠, 신소리 오빠랑 같이 나와서 포켓몬고를 사냥하는 주요, 예, 요지입니다. 아, 물이 다 말랐어. 여름에는 좋겠구만. 음, 음, 음.
꼬나, 십, 십, 십육 분을, 십육 분을, 아, 오빠 애들 또 이제 모여가 또 놀기 시작하는군요. 학교를 마치고 아빠는 오늘 쉬는 날이라서 이렇게 휴식을 꼬니랑 취하고 있습니다. 동네 아이들이 다 모여서 또 놀고 있군요. 우리, 우리 계린이도 넣어주세요. 우리 계린이도 같이 놀게 해주세요. <laughs> 꼬니 한쪽 다리 들고. 꼬니 일로와. 꼬니 일로와. <clears throat> 꼬나, 감기 걸린다. 이제 들어가자. 이십 분 이제 다 됐다. <laughs> 아이고. <laughs> 꼬나, 자, 자, 들어가자. 아, 오늘 또 꼬니의 산책은 성공적. <laughs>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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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냄새 맡아. 꼬니 이쪽으로 오세요. 음, 갑자기 사람이 왔어? 응? 음, 십삼 층에서 멈췄다. 음, 음, 우편물이 온 게 오늘, 오늘만 택배가 다섯 개인가 여섯 개가 왔더라. 아이고, 택배를 좋아하는 우리 집. 아유, 꼬나, 재밌었어요? 응? 엄마, 잘 갔다 왔어요 해라. 알겠지? 응? 꼬나, 아빠 보세요. 아빠 보세요. 자, 사람 내릴지 모르니까 이쪽으로 오세요. 아, 지하로 갔다. 지하 주차장으로 갔네. <clears throat> 꼬나, 꼬니? 꼬니? 꼬니. 아이고.
안녕하세요.
아유, 안 춥겠다.
<laughs>
응? 아유,
수고하세요. 자, 집에 도착. 집에 도착. 아. 자, 엄마. <laughs> 엄마, 엄마 머리가, 엄마 머리가, 이거 뭐야? 추노, 추, 추, 추노도 아니고.
모자, 모자이크 처리 빨리.
어, 엄마 무서워. 갔다 왔더니. <laughs>
엄마 문 열어놓고 청소했지. 오나. <laughs> 재밌었다? 응.
아, 나 얼마나 발을 많이 트는지.
<laughs> 아빠랑 와가지고 기가 살아서 발 많이 털었어요. 아이고, 이 뭐 선물이야? 이걸 다 보면 어떡해.
어, 선물이야. <laughs>
쓰레기 봉투에 버려야지.